토트넘은 팔월 육일 사우샘프턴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일 라운드 개막전에서 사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 경기 초반 손흥민, 케인 쿨루셉스키로 공격 삼각편대를 이루며 경기로 주도했지만 전반 십이 분 제임스 워드 프라우스에게 선제골을 내주었습니다. 그러나 전반 이십일 분 쿨루셉스키 크로스를 받은 세 세세뇽의 헤딩으로 동점골을 넣고 전반 삼십일 분 손흥민이 왼쪽에서 올린 크로스를 다이어의 헤더로 역전골을 만들었습니다. 경기 후반 십육 분에 토트넘은 상대 자책골을 유도하며 삼 대 일 점수 차를 만들었고 후반 십팔 분에는 쿨루셉스키 감아차기로 한 골 더 성공시키며 사 대 일로 경기는 마무리됐습니다. 토트넘과 맞붙은 사우스햄튼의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전반 이십 분부터 토트넘은 기어를 변속하는 듯이 무섭게 변했고 우리는 그걸 따라가지 못했다. 토트넘과 우리의 격차를 직접 눈으로 보니 가슴이 답답했다라며 토트넘을 강력한 우승 후보로 높게 평했습니다. 콘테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선제골을 내줬지만 우리의 출발은 완벽했다. 우리가 훈련에서 준비한 것을 믿고 경기를 리드했다. 경기 결과 득점, 기획 점유율, 압박, 심지어 볼을 빼앗겼을 때도 좋았다라며 선수단을 칭찬했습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 눈에 띈 선수는 세 세세뇽과 쿨루셉스키입니다. 세 세세뇽은 전반 이십일 분 쿨루셉스키가 올린 공을 마무리했는데요. 경기가 끝난 뒤 인터뷰를 통해 이 골을 넣지 못했다면 콘테가 자기를 죽였을 것이다라며 웃으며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후반에는 손흥민과 호흡을 맞추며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 득점했지만 아쉽게 오프사이드로 취소되었습니다. 세세뇽은 경기 전반에 걸쳐 측면과 하프스페이스에서 계속 침투하며 토트넘의 다양한 공격을 만들다 후반 이십일 분 페리시치와 교체되었습니다. 세 세 명은 페리시치와 어떻게 보면 같은 자리를 놓고 싸우는 경쟁 상대일 있지만 세세뇽은 페리시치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세 세세뇽은 한국 투어 도중 페리시치가 자신의 성장을 도왔다고 밝히며 페리시치로부터 기술적, 정신적 그리고 육체적으로 많은 것을 배웠다. 또한 공이 반대편에 있을 때는 더 자주 박스 안에 침투할 것, 머리를 이용해 스마트하게 플레이하고